자, 윗손 뽑기 예, 다 감기 다음에 뭘 배우시면 좋으냐면요. 양손 꼬기 일 번부터 오 번까지 꼽보겠습니다. 양손 꼬기 일, 이렇게. 근데 이때 양손 꼬기 일은 한 번 더 해주면 좋아요. 따분이. 여기서 이렇게 하는데 eye contact, eye contact 하면서 따라가면 좋아요. 이렇게. 양손 꼬기 이는 이 상태에서 이렇게 이런 식으로, 이런 식으로. 그래서 양손 꼬기 삼는 세 번째는 일단 세 번째 보다 네 번째 먼저 할게요. 이게 양손 꼬기 이런 식으로. 자, 세 번 지금 삼 번이 이렇게 마주 봤을 때, 이렇게 마주 봤을 때 꼬는 거예요. 자, 사 번 아까 했죠? 좀 전에 사 번이에요. 오 번은 이제 이렇게 해서 이렇게 이렇게 꼬는 게 오 번이 되겠습니다. 오 번. 그래서 풀 때는 여기서 이렇게 해서 또 이렇게 뭉쳐도 이렇게 풀어도 돼요. 이런 식으로 돌아도 되고, 이런 식으로. 그래서 다시 돌려서 풀어서 이렇게 이런 식으로. 자, 이번에는 아, 양손 꼬기 여자를 이 상태에서 그대로 감아주고 보내면서 보내면서 여기서 양손을 꼬면 이렇게 이 상태에서 양손을 꽈서 이런 식으로 감아주시면 되겠습니다. 자, 그래서 그럼 마지막에는 이 상태에서 싹 남성이 목 감고 감으면서 앞으로 걸어가면서 이렇게 또 양손 꼬기. 그래서 마무리는 딱 틀어서 커트주고 이렇게 마무리는 커트주고, 그래서 다시 여기서 또 다시 또 양손 꽈서 다시 보내서 감아서 이렇게 돌아서 마무리 돌다가 마주보고 텐션 주고 또 돌아서 다시 이렇게 하시면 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